여러분은 오늘 베트남 숙제를 다 했어요. 다 끝났어요. 다 완료했어요. 베트남어로 표현은 어떻게 할까요? 완료형 표현할 때 여러분 하신 동사를 그 뒤에를 rồi 붙이면 그 동사를 완료됐다 그런 말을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숙제하다, làm bài tập. 나는 오늘 숙제 다 끝냈어요. Tôi làm bài tập rồi. Tôi làm bài tập rồi. 일을 하다. làm việc. làm việc. 나는 일은 다 끝냈어요. Tôi làm việc rồi. Tôi làm việc rồi. 아침을 먹다. Ăn sáng. Ăn sáng. 그럼 나는 아침을 먹었어요. 완료형으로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아래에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저는 베트남어 흐엉쌤 배우는 대로 말해요.